오늘의 요리 두부 잡채입니다. 셰프는 슈기, 나레이션 막내예요. 재료는 부침두부, 표고버섯, paprika, 양파, 진간장, 소금, 올리고당, 참기름, 통깨. paprika는 세 가지 색깔을 준비해봤어요. 너무 얇진 않게 조금 도톰하게 썰어주세요. 그렇지만 한 가지 색깔로 해도 무관해요. 표고버섯은 밑둥을 댕강댕강. 그리고 적당히 얇게 썰어줄게요. 양파는 양끝을 댕강 얇게 찹찹찹 썰어줄게요. 뿌듯하네요. 두부는 키친타올로 물기를 조금 빼주고 물기야 빠져라 얍! 0.5에서 0.7cm 정도 두께로 썰어줄게요. 적당히 두꺼운 듯 얇은 듯하게. 팬은 중불로 예열하고 식용유 쭉. 두부를 먼저 한번 구워줄게요. 그래야 두부가 안 부서지거든요. 앞뒤로 노릇노릇하게. 뒷면이 노릇하면 뒤집어줄게요. 좋아 좋아. 이대로 잠깐 식힐 동안 양념장, 진간장 5티, 올리고당 5티, 참기름 2티, 통깨 1티, 양념장 만들기. 이제 좀 식은 두부를 썰어줄까요? 이것도 1cm 안 되게 썰어줄게요. 맛있겠다, 그죠? 이제 모든 재료를 함께 볶아줘 볼까요? 중불로 예열하고 식용유 쭉, paprika 3색 먼저 넣고 표고버섯이랑 양파도 넣고 중불에서 짧게 볶아 볶아 줄게요. 여기서 소금 두 꼬집으로 간을 맞춰주고 볶아 볶아 줄게요. 이제 두부도 넣는다. 양념장도 넣는다. 여기서 포인트는 두부가 깨지지 않게 살살. 정말 간단하고 맛있고 건강한 레시피죠. 이렇게 쉽게 완성이에요. 두부 잡채 완성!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댓글 부탁드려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